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십이일 연중제 이십칠 주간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은 토요 성모 신심, 시월 달은 동정마리아 묵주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동정마리아 묵주기도 일 편 했고, 네, 지난주에 서론했죠. 네. 오늘은 제일 장 성모님과 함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성모님과 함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clears throat> 상상으로 바라본다. 이거를 관상이라고 합니다. 상상으로 바라본다. 관상. 근데 우리는 관상기도를 항상 예수님을 바라봐요. 예수님을. 그런데 이 책에서는 성모님과 함께 하기를 바라는 거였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관상기도는 성모님과 함께. 우리의 관상기도는 항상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해요. 다른 거를, 다른 거를 관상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상상으로 바라보는데 성모님과 함께 바라본다. 자, 구항부터 보시겠습니다. 구항부터. 네. 네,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에 시선을 고정시키고 예수님 인성의 일상사와 또 그분의 고통스러운 여정 안에서의 신비를 알아차림, 깨닫고 그 안에서 예, 신적인 광채를 알아보는 것. 그리스도의 얼굴에 시선을 고정시켜 그분의 신비, 그분의 신적인 광채를 알아보는 것. 이것이 제자의 임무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다. 그죠? 음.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영광을 알아차릴 수 있는가? 네, 신적 광채를 알아차릴 수 있는가? 네, 그러기 위해서는 성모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관상의 모범이신 성모님. 자, 그리스도 관상에서 성모님이야말로 가장 모범을 보이신다. 특히 예수님의 얼굴은 십 장에 그대로 나와요. 십 항에 성, 예수님의 얼굴은 인간적으로 성모님과 닮은 예모를, 외모를 물려받으셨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죠. 교황님이 말씀하셔요. 예수님의 얼굴은 성모님과 닮았을 것이다. 그런데 영적으로도 닮았을 것이다.
그리고 성모님만큼 예수님의 얼굴을 계속 바라보았던 사람은 결코 없다. 네, 성모님의 마음의 눈은 예수님 잉태 때부터 예수님을 향해 있고, 예수님을 낳으신 다음에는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 바라, 바라보셨죠. 네, 그래서 우리도 그와 같은 성모님의 눈길로 예수님을 바라보자. 성모님의 눈길, 물어보는 눈길, 꿰뚫어보는 눈길, 슬픔의 눈길, 그죠? 부활의 기쁨에 빛나는 눈길, 부활의 기쁨에 빛나는 눈길, 성령 충만한 눈길, 성모님의 눈길로 계속 다 바라보자. 십일 항은 성모님의 기억, 성모님의 기억들로 묵주기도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묵주기도를 바치면서 성모님의 기억, 성모님의 눈길과 일치하게 된다. 자, 묵주기도는 성모님의 기억, 성모님의 체험에서 시작됐어요. 그죠? 네. 근데 성모님은 계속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음, 바라본다. 관상이죠. 관상. 묵주기도는 관상기도로 해야 된다. 관상이 없는 묵주기도는 영혼이 없는 육신, 안고 없는 찐빵. 그래서 그냥 기도문만 반복한다는 거예요. 성모성만 반복한다. 그래서는 안 된다. 뭐 성모성 뭐 천단, 성모성만 천번 하기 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뭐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만 그거는 묵주기도는 아니에요. 묵주기도는 뭐다? 예수님의 일생을 관상하는 거다. 관상. 관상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냥 기도문만 반복하는 거예요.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예, 그거는 묵주기도는 아니다. 그래서 묵주기도는 관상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묵주기도를 할 때는 느릿한 속도로 바쳐야 된다. 느릿한 속도로 신비를 묵상하면서, 그러면 그 신비에 헤아릴 수 없는 풍요로움을 체험하게 된다. 묵주기도는 그리스도 중심의 관상기도다.
관상은 기억인데, 기억, 기억, 기억은 현존이다. 특히 예수님을, 하느님을 기억하면 하느님이 현존하신다. 기억은, 기억은 하느님의 일들을 현존하게 한다. 예, 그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미사전례 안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미사를 하면 이천 년 전에 은총과 축복, 그것을 예, 시간을 초월해서 그 은총의 선물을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미사 안에서 그러한 은총과 축복을 받을 수 있다. 네. 자, 그래서 미사전례는 교회 활동이 지향하는 정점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모든 힘이 흘러나오는 원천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미사전례 참여만으로 모든 것이 다 완성됐다 할 수 없다. 그리스도인은 공동체 미사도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교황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개인 기도를 꼭 해야 된다. 공동체 전례도 물론 필요하죠. 네, 주일날 주일 미사도 필요하지만 각자 자기 골방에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 미사 전례가 핵심이에요. 근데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리스도인은 각자 자기 골방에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 가장 좋은 기도는 뭐다? 묵주기도다. 묵주기도. 음. 끊임없이 바치는 수많은 기도. 예, 기도의 종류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끊임없이 바치는 만트라예요. 만트라. 계속 반복하는 거 있죠. 끊임없이 바치는 기도의 가장 좋은 기도는 묵주기도다. 예. 미사전례는 구원을 주는 거지만 묵주기도는 구원에 도움이 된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많은 것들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 그분 자체를 배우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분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성모님이시다. 성모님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성모님이 그리스도의 신비를 깊이 깨닫도록 우리를 이끌어준다. 어떻게?
스승님으로서, 스승님으로서 성모님께서 성모님의 학교를 열어서 예, 스승의 역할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신비를 깨닫게 해주신다. 성모님께서 친히 학교를 여시고 이 성모님의 학교에서 우리를 가르치신다. 자, 그리스도인의 영성은, 그리스도의 영성은 뭐죠? 그리스도인의 영성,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따라가서 어떻게 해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일치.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성은 스승과 동화돼야 된다. 그런데 동화되려면 우정의 길을 통해서, 우정의 길, 우정의 길. 바로 이거예요. 두 친구가 자주 만나면 어떻게 된다? 습관이 동화된다. 두 친구가 자주 만나면 어떻게 돼요? 닮아간다는 거죠. 닮아간다. 예. 두 사람이 자주 함께 만나면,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자꾸 만나야죠. 예수님과 자꾸 만나야 된다. 자꾸 만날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방법은 묵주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만난다. 그래서 점점 점점 그리스도를 자주 만나면 어떻게 돼요? 네, 동화된다. 동화된다. 하나가 된다. 교황님 문헌입니다. 교황님 문헌. 우리의 완덕은 뭐다? 우리의 완덕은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이다. 그런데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가장 탁월한 신심은 성모 신심이다. 성모 신심이다. 네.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이야말로 그리스도와 하나, 하나 되는 가장 빠르고 안전하고 안전한 길이다. 이게 교황님 말씀입니다. 교황님 말씀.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한다? 성모님께 봉헌하면 봉헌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영혼은 예수님께 봉헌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성모님께 봉헌하는 봉헌식을 하는 것입니다. 성모님께 봉헌하면 봉헌할수록 성모님은 우리의 모든 봉헌을 예수님께로 한다. 성모님께 영혼을 봉헌하면 봉헌할수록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께 영혼을 봉헌하는 것입니다.
자, 성모님과 함께 그리스도께 기억하, 기도하기. 그리스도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기도한다. 자, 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 기도의 길이라면 그 길을 보여주시는 분은 성모님이시다. 이 묵주기도는 묵상이며 간청입니다. 간청. 청하는 거예요. 묵주기도는 간청이다. 네. 그래서 성모님과 함께, 예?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께 간청하기, 기도하기. 묵주기도는 관상기도이며 동시에 청원기도이다. 청원기도이다. 네, 성모님과 함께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 성모님께서, 성모님께서, 성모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간청하시고, 우리와 함께 간청하시고, 예, 그죠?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 십칠 항 그리스도를 선포하기, 선포하기. 묵주기도는 또한 선포와 탐구의 길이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쳐야 되는데, 묵주기도야말로, 예, 묵주기도 안에 예수님 일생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예, 바로 그 자체로 교리교육이다. 교리교육. 예, 교리교육. 자, 그래서 예, 이단의 확산으로 교회가 어려웠을 때 도미니코의 수사님들이 묵주기도를 가르쳤죠. 그죠? 자, 오늘날에도 똑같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가장 빠르고 안전하고 안전한 방법은 가장 훌륭한, 예, 훌륭한 모든 복음 전파자들이 사용하는 사목도구로서 묵주기도가 가장 탁월하다. 그죠? 십칠 항까지, 십칠 항까지. 묵주기도는 관상기도다. 관상을 하려면 성모님과 함께 해야 된다.
기, 또 그리고 기억은 현존이다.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래서 동화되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께 청원기도를 하고, 특히 성모님과 함께 복음 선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묵주기도가 얼마나 풍요로운가 십칠 항까지 쭉 묵상을 같이 하셨습니다. 네. 숙제는 구 항부터 십칠 항까지 다음 주까지 숙제 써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밴드, 밴드 일 번 밴드와 지금 오 번 밴드예요. 오 번 밴드, 특히 일 번 밴드에 이렇게 오로라도 있으니까 오로라 한번 보시고, 월요일은 네, 오늘 토요 성모 신심이 오시고요. 오늘 토요 성모 신심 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오시고, 음, 또 월요일 날, 네, 이십일 일 월요일은 어, 아, 아니다. 오늘, 오늘 십이 일이죠. 십이 일이니까 부모님을 위한 미사예요. 부모님을 위한 미사. 또 오시고, 오늘 미사 중에 혼배성사가 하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사일, 음, 다음 주 월요일은 예, 일본 가시는 분들 설명회 갔으니까 모두 다 오시기 바랍니다. 일본 문화형성 비정은 시월 삼십, 삼십일 일, 십일월 일일, 이일 이렇게 삼 박 사일 갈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오늘도 멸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왕과 주지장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